어, 적팀.
아니, 뭐야, 판테온이야, 이거. 아, 탈리아 믿은 줄 알았지, 당연히.
안 돼. 아이, 판테온까지 있잖아, 이거. 조심하세요. 와, 진짜 지옥이네, 적팀. 와, 뭐, 정글에 와드를 세 개나 박아. 진짜 너무하잖아. 에이스 견제를 뭐. 아, 둘이 네블로 먹는다, 보트.
까꿍.
아니네. 어? 뭐야, 나 왜 주문력이 왜 있어?
Nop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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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게 딱 안 죽네.
Nope.
아, 아깝다. 여기서 full W 하겠다. 아야, 아야. 너 원콤 낼 수 있어, 저거? <laughs> 보자.
Nope.
어?
쭈빼기.
뭐야. <laughs> 뭐야, 아니, 뭐야. 내 방패 막혔어. 어, 뭐야. 텔, 뭐야. 나 왜 안 태어나? 아니, 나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텔 떨어지는데 나 왜 안 태어나? 아니, 이거 태어나야 되는데, 원래. 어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이거 태어났으면은 진짜 그, 이 여친에다가.
아니, 안 당겨지는 건 그 판테온 그 맞게 막혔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탈리아한테 점멸 썼지.
아, 탈리하면 망하는데, 이거.
까꿍.
나 갈게. 뭐, 와드인데, 여기? 아니, 왜 와드야, 저기가. 아, 갔다, 게임. 아니, 저거 치트키를 썼어, 상대. 저 어떻게 이겨, 자크로. 이런 순수한 챔피언을 어떻게 이겨. 아니, 이런 순수한 챔피언을 어떻게 이겨, 저거.
까꿍.
Nope. 어, 심한조. 나이스. 어? 와, 돈 개많이 먹었는데? 아, 난 어떡하지, 이거 인생? 나 방금 스마로 어시아나 겨우 먹은 거야? 판테 노플? 바로 죽음이다, 이거. 나 탈리아 만나면은 와줘. 탈리아 풀온. 탈리아가 안 보인다. 어우, 왜 이렇게 무서워, 탈리아. 한번 싸울래? 싸우자.
와우.
나쁘지 않은데? 판테 근데 왜 bottom 갔어? 저게 메타인가? 위에서 시선 끌고 bottom 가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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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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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여기 무서운 형 있어, 이거. 콜, 콜랑 형. 어, 어, 어. 근데 이거 판테온 레벨 낮다, 이거. 희망이 하나 더 생겼어. 나랑 같다. 달라졌어. 제발, 이기고 싶어, 자크. 어, mid, mid, mid.
Nope.
나쁘지 않은데? 형님, 형님, 이렐리아 노플. 이거 니코 노플. 아니, 탈리아 노플. 오, 좋은데? 와우. 탈리아 노플. 으악. 탈리아 노플. 이거 뭐야, 어디 가죠, 형님? 으악! 잡아줘, 잡아줘. 나이스. 초시, 조요? 어, 나 진짜 이거, 설마 그 더블 못 맞추고, 페이크. 다 뭉개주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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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론. 바로 가, 바로 가. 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한 번 더 밀어. 어. 탈리아도 이거, 어? 잠깐만.
Nope.
아, 아깝다. 끌었으면 너가 잡아줬을 텐데. 뭐야, 절, 절 왜 죽이세요? 어, 좋아요. 아, 좋아요.